회전 회오리! 이게 안 죽나? 안녕하세요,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구 점 이 업데이트 이후 새로운 탈 것 더트바이크가 출시했습니다. 더트바이크는 카라킨을 제외한 모든 맵에서 만날 수 있는 일 인승 모터바이크입니다. 오프로드 라이딩에 특화되어 어느 지형이든 안전한 주행이 가능한 것이 특징인데요. 시속 백삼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오토바이보다 조금 느리지만 뛰어난 커버링으로 방향전환에서 장점을 보입니다. 주행 중 시프트를 누르면 더트바이크의 앞바퀴를 들 수 있는데 화려한 액션이 기대되는 탈 것입니다. 구 점 이 업데이트에서 가장 기대되는 것은 운전 중 사격 기능입니다. 이제 운전자 좌석에서 삼 번 무기에 장착하는 보조무기로 사격할 수 있습니다. 신규 탈 것 더트바이크도 운전 중 사격이 가능하고 보트, 아쿠아레일, 비알디엠을 제외한 모든 탈 것이 운전 중 사격이 가능합니다.
응, 어차피 이번 좌석에서 에이알 쏠 거야.
더트바이크 출시로 신규 스킨도 함께 출시했습니다. 사 종 세트로 의상과 무기 스킨, 모터사이클과 더트바이크 스킨이 추가됐습니다. 모토크로스 스킨 함께 보시죠. 모토크로스 스킨은 세트와 단품으로 구매할 수 있고 탈 것 스킨은 개별 구매만 가능합니다. 맨티코어 블랙 모토크로스와 에스엘알 번들입니다. 가격은 천구백팔십 지코인입니다. 경주용 복장으로 더트바이크 출시와 같은 배경을 볼 수 있습니다. 주황색이 있어 저는 구매할 것 같습니다. 만티코어 에스엘알 스킨입니다. 이름이 맨티코어가 아니고 만티코어네요. 이런 사소한 것도 신경 쓰면 좋을 텐데 말이죠. 블랙과 오렌지 색상으로 화려한 무늬가 있어 에스엘알 스킨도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맨티코어 옐로우 모토크로스와 에이케이엠 번들입니다. 마찬가지로 경주용 복장으로 나왔습니다. 사실 천구백팔십 지코인을 투자할 만큼 복장이 뛰어나 보이지 않습니다. 가격이 너무 높게 측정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만티코어 에이케이엠 스킨입니다. 역동적인 무늬와 노란색 포인트가 있어 소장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엔듀로 스턴트 수트와 움프 번들입니다. 이게 수트인가요? 반팔과 바지, 신발에 한 벌 의상과 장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트라는 표현을 해도 되는 것인지 의문이 남습니다. 만티코어 움프 스킨입니다. 사막색으로 디자인되어 미라마에서 착용하면 길리 움프가 되지 않을까요? 스컬페이스 스턴트 수트와 피일팔씨 스킨입니다. 보라색 후드티, 바지와 신발에 한 벌 의상과 장갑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한 벌 의상이 아닌 개별 의상이었다면 어땠을까요? 후드티가 이뻐서 구매하고 싶네요. 만티코어 피일팔씨 스킨입니다. 구 점 이 업데이트 이후 보조무기의 활용도가 높아져 권총 스킨도 눈여겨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보라색으로 디자인된 만티코어 피일팔씨 이쁘게 나왔네요. 카탈 모토크로스 더트바이크 스킨입니다. 신규 탈것의 스킨은 나중에 나오는 편인데 이번에는 출시와 동시에 신규 스킨이 나왔습니다. 사실 기본 더트바이크도 멋있게 나왔는데 스킨이 굳이 필요한가 싶습니다. 가격은 구백구십 지코인입니다. 카탈 모토크로스 모터사이클 스킨입니다. 파란색으로 디자인되어 멋있게 나왔습니다. 왠지 모르게 더 빠른 스피드를 낼 것 같군요. 가격은 구백구십 지코인입니다. 신규 탈것 더트바이크와 신규 스킨이 함께 출시했는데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아, 겁나 비싸네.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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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